예, 반갑습니다. 예, 로또 1022회 예, 예상번호 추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예상번호가 3번, 5번, 7번, 9번, 12번, 13번, 14번, 15, 16, 18, 19, 10번 단위가 여러 개가 나오죠. 그리고 21번, 25번, 26번, 29번, 30번, 그리고 33, 38, 41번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중에서 12번과 15번, 16번, 29번은 요 지난주에 나왔던 번호죠. 요거는 그래서 12, 15, 16, 29는 이 중에서 한 수, 한 수 아니면 두 수, 한 수나 두 수. 아, 근데 지난번에 많이 나왔죠, 그죠? 이월수가 너무 많이 나왔죠. 12번도 이월수고 29번도 이월수고, 예, 그 이월수가 너무 많이 나왔었죠. 45번도 이월수고 12번, 29번, 45번 이래 세 번호가 세 개가 이월수였어요. 근데 이번에 이 네 개 번호 중에서 하나 내지 두 개, 하나, 두 개 정도. 그러면은 일단은 이 번호에서 하나, 두 개를 빼고 나면은 나머지 번호에서 또 찾아야 되겠죠. 나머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자, 자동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자동. 예. 자, 1022회. 예, 1022회. 일요일날 샀습니다. 예, 일요일날 샀어요. 예. 자, 1022회 번호가, 자, 파란색 칠해놨어요. 3번, 14번, 12번, 13번, 14번, 12번, 13번, 21번, 13번, 25번, 16번, 요렇게, 예, 3번, 14, 12, 13, 21, 13, 25, 16. 일단 이 8개 번호, 이 8개 번호 중에서 한 2개 정도만, 예, 이 8개 번호 중에서 2개 정도만, 예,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점 찍어놓은 거 있죠? 예, 점 찍어놓은 거. 6번, 1번, 4번, 23, 28, 31, 44, 32, 30번, 35. 이 점 찍어놓은 거 중에서 번호 한 2개만, 이 점 찍어놓은 거 중에서 번호 한 2개만, 여기서 한 2개, 예, 여기서 2개, 2개 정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요 안에서 2개, 그리고 점 찍어놓은 부분에서 2개 정도.
그러면 여기 점 찍어놓은 부분과 파란색, 하늘색 색깔인데 두 개, 이래가지고 한 4개 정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많나? 4개면은 저번에는 2개밖에 안 나왔거든요. 지난주에는 2개밖에 안 나왔는데 여기에서 4개를 찾으라면은 좀 많은 것 같기도 하죠. 4개면은. 그러면은 몇 개? 한 3개 정도? 여기에서 한 2개 정도, 그 다음에 점 찍어놓은 데서 1개나 2개나. 아무튼 3개에서 이 안에서 한 3개, 이 안에서 3개, 안 그러면 4개, 이렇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이번에 번호가, 자, 보이시는가 모르겠네요. 밑에 쪽에 15, 17, 12, 29, 45 이래 나왔죠. 15, 17, 12, 29, 45 이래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에 24번. 자, 비어있는 곳이 여기서 비어 있습니다. 요게 지금 비어 있어요. 요게. 자, 1007회부터 1015회까지 이 구간이 지금 비어 있어요. 그럼 이 구간에서 지금 보면은 이 구간에서 뭐를 봐야 될까? 14번. 14번. 예. 그리고 5번. 예. 5번. 예. 14번, 5번. 9번. 예. 16번. 44번. 그 다음에 31, 33. 31, 33. 아무튼 이 안에서 31, 33. 이 두 개 중에 잡히죠. 14번, 5번. 글쎄요. 이 부분에서 조금 그 마음이 쓰이네요. 이 부분에서. 자, 예, 요 안에서 아무튼 예, 보시기 바랍니다. 중점적으로 요 안에서. 그리고 이 부분에서, 예, 이 부분에서 32번, 이 번호도 좀 관심 가는 번호고요. 32번, 예, 32번. 보이시는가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 크게 확대를 해볼게요. 자, 이 부분에, 예, 이 부분에. 자, 보이죠? 2번, 32번, 6번, 10번, 43, 7번. 예, 이 부분에서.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31, 33, 14번, 5번, 44, 근데 16번도 있고 9번도 있고, 이렇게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아래로 조금 더 내려가 가지고, 예.
자, 이 부분에서 이 부분. 그러면은 여기까지 다 포함할까요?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부분에서. 자, 그 다음에 주기별. 이제 주기별은 내가 뭐를 설명하려는지 이제 아시죠? 이제 계속 주기별을 이제 설명을 드리니까 어떤 분은 뭐 주기별을 대충 감을 잡더라고요. 이렇게 좀 보는데, 필이 7번, 9번, 7번과 9번 이 두 개 번호 중에서, 이 두 개 번호 중에서 10주 동안 안 났습니다. 10주 동안, 이 구간이 10주 동안 안 났어요. 이게 오랫동안 안 났죠. 이게 10주, 과거에 11주 동안 안 나온 적도 있습니다. 11주 동안 안 나온 적도 있는데 지금 요 7번, 9번, 7번, 9번 어느 번호가 요번에 나올란지, 7번이 나올란지 9번이 나올란지 한번 보입시다. 7번과 9번. 그 다음에 5번과 3번, 5번과 3번, 요 두 개. 자, 3번, 5번, 7번, 9번, 3번, 5번, 7번, 9번. 예, 이렇게 나오네요. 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11번부터 20번까지. 11번부터 20번까지. 자, 이 구간이 19, 20, 21, 19, 20, 21, 3주 동안 안 나왔죠. 예, 그러면은 여기서 볼 때는 이 세 개가 다, 예, 이 세 개가 다 유력한 수죠. 19번도 유력한 수, 20번도 유력한 수, 21번도 유력한 수입니다. 이 세 개 중에서 어떤 것이 다 지금 나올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19가 놀란지, 20번이 놀란지, 21번이 놀란지 어느 것든 다 유력합니다. 자, 17번의 주변의 수에서 17번의 주변의 수에서 14도 있고 20번도 있습니다. 14도 있고 20번도 있고. 그러면은 14가 나오면은 20번은 안 올 수도 있고요. 14가 나오면은 20번이 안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주변의 수에서 14, 10, 20. 그리고 19, 21. 19, 21. 똑같이 3주 동안 안 나왔죠. 조금 관심을 가져봐야 될 것 같아요. 자, 14, 20, 그 다음 19, 21. 이렇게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20번 단위. 자, 21번에서 30번까지. 21번에서 30번까지. 자, 요 구간.
25, 26, 27, 25, 26, 27. 이 구간에서는 25번과 26번, 25번과 26번이 중점이 되겠죠. 25냐, 25는 24번의 주변의 수죠. 25번이 24번의 주변의 수, 여기에 25번이 있죠. 그래서 그리고 29번의 주변의 수, 26번, 32번. 그런데 26번이나 32번 이 두 개 중에서 볼 때는 자, 다 걸려들죠. 주변의 수로서 26번이 나올지 32번이 나올지, 아래우로 32번 아니면 26번, 26번 아니면 32번. 예. 자, 31번, 33번, 32번, 31, 32, 33, 34번 맥을 잡은 번호입니다. 맥을 잡은 번호, 이웃수 34번, 위에수 31번, 35번도 있죠. 31, 33, 35 이렇게 보여지죠. 그 다음에 38번의 주변의 수에서 35가 잡히고, 35가 잡히죠. 34번의 주변의 수 35, 38번의 주변의 수 35, 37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잡힙니다. 자, 41번의 주변의 수. 자, 38번과 41번 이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38번과 41번. 그럼 이 두 개 중에서 하나가 만약에 나온다면 어느 게 나올까요? 이 두 개 중에서 하나가 나온다면 38이 나올 건지 41번이 나올 건지, 두 개 중에 하나가 나온다고 하면은 아무튼 꼭 내가 나온다고 강조하니까 안 나오더라고요, 요즘요. 옛날에는 내가 강조하면 나왔었는데 요즘은 내가 강조하니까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함부로 강조를 못 하겠어요. 그 다음에 요렇게 보면은 요렇게 주변의 수, 45번의 주변의 수, 45번의 주변의 수, 41번의 주변의 수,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대충 예상번호 1번에서 10번까지, 1번에서 10번까지 예상번호 3번, 5번, 7번, 9번 이렇게 봤고요. 3번, 5번, 7번, 9번. 그 다음에 10번 단위에서 10번대에서 11번부터 여기에서 20번까지. 자, 이거는 이번에 당번이니까 12번, 15번, 그리고 16번. 아까 전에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일단은 제외수를 보고 거기서 12번, 15번, 16번, 29번 4개 중에서 하나 정도만 해랬죠? 12번을 택하든 15번을 택하든 16번을 택하든 한 수만. 그리고 주변의 수에서 13번, 19번, 그리고 14번, 20번은 예상번호 빠졌네요. 20번은 예상번호에서 빠졌습니다. 그리고 18번, 21번, 15번의 주변의 수 18번, 그 다음에 24번의 주변의 수 21번. 20번은 제가 뺐네요. 예상번호에서. 근데 나오면 어쩌노? 나오면 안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요 부분에서 보면 29번의 주변의 수, 26번. 내가 32번을 강조했는데 예상번호에서는 빠졌죠. 32번 중요한 번호인데 예상번호에서는 26번을 넣었습니다. 25번 안 넣었네. 예상번호에서 빠졌네요. 25번. 25번 관심수입니다. 25번이. 26번도 그렇고 25번도 관심수입니다. 그리고 29번에서 주변에서 26번, 32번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31번, 33번 이렇게 중에서 33번을 예상번호로 했습니다. 33번을 예상번호. 그리고 38번, 41번 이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출연 예상번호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35번이나 37번, 37번과 35번 두 개 중에서 본다면은 35번을 좀 유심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5번을 강조를 드리고 싶은 번호. 그리고 44번도 강조가 되고 싶은 번호. 만약에 이 두 개 중에서 38번이 나오고 그리고 44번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나머지 부분은 또 잘 이렇게 분석하셨다가 앞으로 좀 시간이 조금 있죠. 예, 잘 분석하셨다가 한번 마킹을 한번 해보셔가지고 일단 누구든지 한 분만 되시면 좋겠네. 요번에 50명 나오면 안 되거든. 그거 분석 잘 하세요. 한 명만 나오게끔 그렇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좋네요.